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사람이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하지? 말은 없지만 반복되는 눈빛과 손끝, 자꾸만 겹치는 우연. 그게 정말 우연일지 궁금했던 적 있으시죠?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심리를 연구해온 상담사 이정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줌마들이 누군가에게 진짜 호감이 있을 때 어떻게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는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순한 관심인지 깊은 감정인지 헷갈리는 신호들. 그 속에 담긴 진짜 마음은 무엇인지 놓치고 있었던 감정의 실마리를 함께 찾아보시죠. 끝까지 함께 하시면 지금 떠오른 그 사람의 행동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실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농담처럼 시작되는 야한 말들. 처음엔 그냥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웃으며 흘리는 말, 살짝 수위 높은 농담 하나쯤은 술자리에서 흔히 오가는 대화라고 여겼죠. 하지만 그 말이 반복되고 그 사람이 유독 나에게만 그런 말을 건넨다면 단순한 농담으로 넘기기 어려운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년이 되면 표현은 더 조심스러워지고 욕망은 더 정교해집니다. 그래서 대놓고 말하지 않고 웃자고 한 말처럼 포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나 원래 마사지 잘하는데 피곤하면 한번 받아볼래요? 또는 요즘 혼자 자면 너무 춥다는 말. 장난처럼 던지는 이 말들은 사실 단순한 말장난이 아닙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정모 씨는 직장 동료와 회식 후 귀가하던 중 그 동료가 건넨 한마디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고 했습니다. 오늘 같이 걷다 보니 연인 같지 않아요? 처음엔 웃으며 넘겼지만 그날 이후로 그의 말투와 눈빛, 그리고 자주 보내오는 메시지에서 감정이 더 짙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답니다. 이처럼 야한 농담은 상대의 반응을 떠보는 감정의 탐색전일 수 있습니다. 정색하지 않으면 허용된 신호로 받아들이고 수위를 조금씩 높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거절하거나 불쾌한 기색을 보이면 그들은 말끝을 흐리며 농담이었어요 라며 물러섭니다. 중요한 건 이 농담이 그 사람의 관심이 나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관심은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관계를 더 가까이 끌어당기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도 혹시 반복적으로 수위 높은 농담을 건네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 그 말의 숨은 뜻을 다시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저 웃고 넘겼던 말 속에 어쩌면 오랫동안 억눌러온 감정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2. 술자리에서 무릎과 허벅지가 닿는 순간. 술자리는 경계가 흐려지는 공간입니다. 말이 편해지고 눈빛이 길어지며 무심한 스킨십이 우연을 가장해 다가오는 순간이 생기죠. 특히 좁은 테이블에서 무릎이나 허벅지가 닿는 그 순간 상대가 그것을 의식적으로 유지하거나 되려 천천히 밀착해 온다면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54세인 김모 씨는 한 동호회 모임에서 술을 마시던 중 옆자리에 앉은 여성 회원의 다리가 자신의 다리에 살짝 닿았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불편해서 조금 몸을 옮겼는데 그 여성이 다시 밀착해오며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아, 죄송해요. 자리가 너무 좁네요. 하지만 그 말과는 달리 다리의 닿음은 쉽게 떨어지지 않았고 술잔을 부딪힐 때마다 손등이 슬쩍 스치는 느낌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접촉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반복되고 의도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상대가 그런 스킨십을 유지하면서도 대화를 이어가고 웃음을 잃지 않는다면 그건 자신의 감정을 행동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중장년이 되면 말보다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랑 표현도 관심의 신호도 말 대신 손끝과 무릎 끝에서 시작되곤 하죠. 의도된 스킨십은 상대의 마음을 떠보는 은근한 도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접촉이 계속될수록 관계의 온도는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나도 모르게 그 온도에 휘말려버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상대의 신호가 설레고 자극적일 수는 있어도 내가 그 관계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무릎이 닿는 그 짧은 찰나의 감촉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이유, 그건 단순한 접촉이 아닌 감정의 신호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지금도 누군가의 다리 끝에서 아주 조용히 당신을 향해 닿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3. 헤어질 때 손을 오래 잡고 놓지 않는 이유. 짧은 악수, 가벼운 손 인사. 보통의 작별 인사는 스치듯 지나갑니다. 그런데 유독 어떤 사람은 작별의 순간 손을 오래 붙잡고 쉽게 놓지 않죠. 따뜻한 감촉, 그리고 눈을 바라보며 한참을 머무는 그 손끝에서 단순한 인사를 넘어서는 감정의 파동이 느껴집니다. 60세 주부 박 여사님은 오래 알고 지낸 동창과 오랜만에 만난 자리에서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 엘리베이터 앞에서 오늘 즐거웠어라는 말과 함께 동창이 그녀의 손을 잡았는데 그 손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답니다. 몇 초가 길게 느껴질 만큼 손에 힘이 느껴졌고 눈빛은 아련하게 머물러 있었죠. 이런 행동은 우정이나 인사의 의미만으로 설명하긴 어렵습니다. 그 사람의 손이 머문 시간은 마음이 머문 시간이고 그 작고 은밀한 접촉은 말로 하지 못한 감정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 관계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말로 표현하는 게 어색해지고 행동 하나하나에 감정을 담기 시작하죠. 특히 손은 인간의 감정이 가장 쉽게 전해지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떨림, 체온, 강도, 머무는 시간. 이 모든 것이 그 사람의 감정을 말없이 드러내줍니다. 손을 오래 잡는다는 건 지금 이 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일 수 있습니다. 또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모른다는 아쉬움, 혹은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의 단서를 남기는 방식이기도 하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의 손길이 유난히 따뜻했고 헤어지기 아쉬운 마음이 전해졌던 순간 말입니다. 우리는 그저 손을 맞잡았을 뿐이지만 그 짧은 접촉 속에 그 사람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건 아닐까요? 4. 눈빛으로 전하는 은밀한 고백과 몸 기울임. 사람의 감정은 가장 먼저 눈에서 드러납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을 바라볼 때 그 눈빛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언어를 말하죠. 깊이 머무는 시선, 살짝 미소를 머금은 눈매, 그리고 말없이 바라보는 그 순간의 공기. 그것은 분명히 말로 하지 않은 고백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7세 이 씨는 평소 알고 지내던 여성과 점심 식사를 하던 중 갑작스럽게 마주친 눈빛에서 뭔가 특별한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대화 도중 그녀는 말을 멈추고 조용히 그의 얼굴을 바라봤다고 했죠. 짧은 정적이 흐르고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몸을 이 씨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마치 입 밖으로 내지 못한 마음이 눈빛과 몸짓으로 흘러나온 듯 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우연이 아닙니다. 눈빛은 상대방의 감정을 시험하는 가장 은밀한 도구이고 몸을 기울이는 자세는 물리적 거리와 심리적 거리를 동시에 좁히는 신호입니다. 특히 중장년이 되면 직접적인 고백보다 더 조심스러운 표현을 택하죠. 그래서 말 대신 눈과 몸으로 진심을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을 기울인다는 건 물리적으로 가까워지고 싶다는 욕망의 표현입니다. 특히 테이블 너머로 상체를 숙이며 대화를 할 때 상대의 향기와 숨결까지 느끼고자 하는 그 본능적 움직임엔 감춰진 기대감이 담겨 있죠. 그리고 그것을 알아차리는 사람이라면 그 작은 움직임 하나에도 심장이 두근거리기 마련입니다. 말은 없었지만 눈빛이 대화를 시작하고 몸의 기울기가 감정을 전하는 순간, 이건 분명히 시작을 알리는 비언어적 고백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눈빛과 몸짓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그렇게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가 본 적은요? 말보다 깊은 감정은 그렇게 조용히 다가오는 법입니다. 5. 자주 밥이나 차를 제안하는 깊은 속뜻. 밥 한번 먹어요. 차 한 잔 어때요? 누군가가 반복해서 이런 말을 건넨다면 단순한 예의일까요? 혹은 진짜 식사와 차가 목적일까요? 중년 이후의 대화에서 밥이나 차를 제안하는 건 단순한 만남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자주 그리고 유독 특정 사람에게만 그런 제안을 한다면 그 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의 결이 숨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58세 장모 씨는 같은 문화센터 수업을 듣는 여성으로부터 자주 차를 마시자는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처음엔 반갑게 여겼지만 그 횟수가 일주일에 3번, 4번으로 늘어나자 무심코 물었습니다. 이렇게 자주 보자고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그러자 돌아온 대답은 이랬습니다. 편하니까요. 다른 사람들과는 그런 생각이 안 드는데 이상하게 같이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밥이나 차는 핑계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과의 시간을 조금 더 함께 하고 싶다는 진짜 이유를 숨기기 위한 포장지 같은 거죠. 특히 중장년 시기에는 감정을 드러내는데 더 신중해지기 때문에 식사나 음료처럼 자연스러운 상황을 통해 관계의 문을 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 속에는 작지만 분명한 신호들이 숨어 있습니다. 음식을 함께 나누는 자리에서의 눈빛, 이야기를 들을 때의 집중도, 작별 인사 후에도 계속 남는 여운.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있어요 라는 조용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누군가 자주 밥이나 차를 제안했다면 그건 단순한 배려나 친절을 넘어서 그 사람에게 특별한 사람으로 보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안이 반복될수록 마음의 문은 조금씩 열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6. 유독 당신만 챙기는 특별한 배려. 똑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유독 한 사람만 신경 씁니다. 여러 사람 중에서도 당신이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유일하게 다가와 들어주는 사람, 당신이 말없이 피곤해 보일 때 조용히 따뜻한 음료를 건네는 사람. 이런 배려가 반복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친절일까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1세 이모 씨는 근처 가게 사장님으로부터 늘 과하게 느껴질 만큼의 관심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이 씨가 아프다는 얘기를 꺼낸 날엔 정성스럽게 끓인 보리차를 건넸고 허리가 안 좋다는 말에는 마사지 기계를 추천해주며 직접 설명까지 해주었죠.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하세요? 라는 질문에 그 여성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말했습니다. 아니요, 이상하게 사장님은 그냥 챙기고 싶어요. 이런 특별한 배려는 대부분 무의식 중에 나타납니다. 감정이 생기면 그 사람의 불편함이나 피로, 작은 표정 변화에도 민감해집니다. 그리고 아무 대가 없이 무언가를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건 호감이 깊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감정을 돌려 말하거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말보다 행동의 반복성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죠. 누군가가 특별히 당신만을 위해 뭔가를 자주 해준다면 그건 우연이 아닌 의도된 관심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행동은 때론 부드럽고 따뜻하지만 감정의 농도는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이 모를 정도로 조용히 베푸는 배려는 오히려 더 진하고 오래가는 감정에서 비롯되죠. 여러분 주위에도 혹시 있지 않나요? 남들에겐 평범한데 나에게만 유난히 친절하고 다정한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말없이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감정의 신호등일 수 있습니다. 7. 사소한 선물 속에 숨겨진 진심. 선물에는 마음이 담깁니다. 하지만 그 마음은 항상 크고 비싼 것에 담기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렇지 않게 건네는 작고 사소한 선물일수록 진짜 감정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김 씨는 직장 선배로부터 자주 작은 선물을 받곤 했습니다. 커피 한 잔, 감기 걸렸을 때 비타민, 그리고 점심시간에 슬쩍 건네는 핫팩까지. 김 씨는 처음엔 좋은 선배네라고만 생각했지만 어느 날 그 선배가 건넨 작은 초콜릿 봉지에 손으로 직접 쓴 쪽지가 들어있는 걸 보고 생각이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당신처럼 따뜻한 사람이 감기에 걸리면 안 되죠라는 한 줄의 글귀가 가슴을 찌르듯 들어왔던 거죠. 중년의 감정은 표현보다 전달이 중요해집니다. 말로는 하지 못하는 마음을 무언가에 담아 건네는 방식으로 전해주려 하죠. 작은 선물은 그저 물건이 아니라 나 당신 생각했어요 라는 메시지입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꾸준히 이어지는 사소한 선물은 절대 가벼운 감정이 아닙니다. 단발성의 이벤트가 아닌 계속해서 당신이 특별하다는 걸 알리고 싶은 욕망의 표현인 셈이죠. 이런 선물은 대부분 상황에 맞춰 자연스럽게 등장합니다. 이거 당신 좋아할 것 같아서요. 그날 얘기하신 거 생각나서. 라는 말과 함께 건네는 순간 그 안에는 나는 당신의 말과 표정을 기억하고 있어요 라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의미 없어 보이는 작은 물건 하나가 이상하게도 마음에 오래 남았던 기억. 그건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조심스럽게 꺼내든 감정의 조각일 수 있습니다. 선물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을 손에 쥐는 방식일지도 모르니까요. 8. 건강을 걱정하며 던지는 애정 어린 잔소리. 요즘 얼굴이 안 좋아 보여요. 밥은 제대로 챙겨 드세요. 이런 말들은 겉으로는 걱정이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는 애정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 건강에 대한 관심은 곧 당신이 소중하다는 신호가 되곤 하죠. 전남에 거주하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같이 일하는 남자 동료로부터 자주 건강에 대한 잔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햇빛 좀 쬐세요. 비타민 D 부족해 보여요. 밤마다 야식 드시면 안 됩니다. 처음엔 귀찮게 느껴졌지만 어느 날 그가 자주 가는 한방병원에서 받은 건강차를 직접 싸서 가져왔을 때 박 여사님은 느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동료애가 아니구나 하고요. 중년의 애정은 걱정으로 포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사람의 식습관, 잠자는 시간, 운동 여부까지 챙기며 조언하는 말투. 그것은 이성적인 관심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특히 건강에 대해 구체적으로 조언하고 실천까지 권하는 모습은 당신이 오래도록 내 곁에 있어 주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말은 잔소리처럼 들리지만 행동은 애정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거죠. 또한 이런 애정 어린 잔소리는 일회성이 아닙니다. 꾸준히 지속적으로 사소한 부분까지 챙기며 관심을 표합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 걱정하듯이 혹은 배우자가 배우자에게 하는 걱정처럼 깊고 끈질깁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별것 아닌 조언 같지만 유독 한 사람이 나에게만 자꾸 건강을 챙기고 걱정해주는 그 모습. 그게 바로 드러내지 못한 감정이 가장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9. 먼저 연락하고 안부를 묻는 지속적 신호. 하루를 시작하며 잘 잤어요? 비 오는 날엔 우산 챙기세요. 이처럼 먼저 연락이 오고 자주 안부를 묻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특히 그 사람이 단순한 친구나 동료일 뿐인데도 꾸준히 메시지를 보내온다면 그건 감정을 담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59세 김모 씨는 어느 날부터인가 평소 친하게 지내던 독서 모임 회원에게 자주 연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점심 뭐 드셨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같은 사소한 안부였지만 이상하게 그 메시지가 하루의 기분을 바꾸는 걸 느꼈다고 하죠. 어느 날은 오늘따라 생각이 나네요 라는 한마디에 그동안 쌓여온 연락의 의미가 단번에 이해되었다고 했습니다. 중장년 시기의 감정은 더 조심스럽고 은근하게 표현됩니다. 직설적인 고백보다는 관심의 반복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죠. 특히 먼저 연락을 자주 하는 건 단순한 호의가 아닌 당신이 내 하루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연락은 보통 같은 시간대, 같은 상황에서 반복됩니다. 아침이면 모닝 인사, 점심 즈음엔 식사 여부, 밤에는 오늘 하루 어땠냐는 짧은 질문. 이 패턴은 곧 일상의 루틴이 되고 그 사람은 당신의 삶 속에 천천히 녹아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하루 이틀의 관심이 아니라 매일, 그리고 특별한 이유 없이 이어지는 메시지는 그 자체가 감정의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자꾸 연락을 주고 당신의 하루에 관심을 갖는 누군가. 그 사람이 보내는 메시지 속에는 보고 싶다는 말 대신 잘 지내요? 라는 말로 감춘 그리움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10. 함께 있는 모습을 은근히 드러내려는 행동. 사진 속 배경에 무심한 대화 속에 혹은 친구들 앞에서 누군가가 자꾸 나와 함께 있는 모습을 드러내려 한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사실 그런 행동은 조용한 감정의 마이크일 수 있습니다. 직접 고백하긴 어렵지만 함께한 흔적을 남기고 싶고 보여주고 싶은 감정의 표현이죠. 서울에 사는 50세 남성 윤 씨는 같은 봉사활동팀에서 활동하던 여성과 함께 점심을 먹고 돌아가는 길에 그녀가 셀카를 찍자며 핸드폰을 꺼낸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단체 사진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그녀의 SNS에 오늘은 이분과 따뜻한 점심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올라갔죠. 댓글엔 누구세요? 좋은 분이신가 봐요라는 반응들이 달렸고 윤 씨는 그제야 그녀의 마음을 어렴풋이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와 함께 있는 장면을 드러낸다는 건 내 일상에 당신이 존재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더 나아가 다른 사람에게 이 사람은 나에게 특별하다는 무언의 선언이기도 하죠. 특히 중장년층에서는 이런 표현이 더욱 은근하고 전략적입니다. 단체 모임에서 자리를 일부러 가까이 앉거나 주변 사람들 앞에서 유난히 챙겨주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건 주변을 통해 감정을 넌지시 드러내려는 방식이죠. 이런 행동은 마치 우리는 아무 사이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특별해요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직접적인 고백보다 더 강력한 방식으로 은밀하게 관계의 진전을 꾀하는 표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와 함께 있는 사진이나 장면이 자꾸 노출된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라 계획된 노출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당신과 함께 있는 시간을 자랑하고 싶다는 아주 조용하고 확실한 감정의 표현이니까요. 우리는 흔히 사랑은 크고 특별한 방식으로 다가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감정은 오히려 아주 작고 은밀한 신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야한 농담 속에 숨겨진 관심, 가볍게 닿는 무릎 끝의 떨림, 무심한 듯 건네는 커피 한 잔. 이런 사소한 순간들이 쌓여 하나의 진심을 만들어갑니다. 중장년이 되면 표현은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고 감정은 더욱 섬세해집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아무 일 없어 보여도 안쪽에서는 누군가가 당신에게 깊은 마음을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건 당신의 손을 오래 잡는 방식일 수도 있고 함께 있는 모습을 자랑하듯 보여주는 태도일 수도 있죠. 그런 신호들이 있다면 그 감정이 어디서 시작된 것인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 신호를 받아들여야 할지 잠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감정은 말로 하지 않아도 충분히 전해질 수 있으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